보시면 9, 10, 11, 12, 13, 14, 15 이렇게만 봐야겠다.
8번 없어요?
8번은 다 잘해서 그거는
대박이네. 8번 엄청
주원이도 잘할 수 있지 않을까?
할 수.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잘하겠어.
그러니까 잘 하겠지.
아, 그지, 잘하겠지.
잘하겠어. 에이, 설마 잘하겠어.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잘하겠어.
못하겠어?
9번 보자. 9번. 31페이지 9번. 그러니까 9번에 둘레가 나와.
아, 주원이.
둘레. 이 둘레 문제는 두 종류밖에 없어. 같은 방향으로 돌 때랑 반대 방향이라 돌 때가 있는데 두 개를 먼저 그림으로 그려 생각해볼게. 그러니까 이런 거 생각할 때 한 사람이 이렇게 가고 또 더 빠른 사람이 같은 방향으로 도는데 이 만났다 하면 같은 방향일 때 만날 때는 거리를 뺐을 때, 거리의 차를 했을 때 원 한 바퀴가 나와. 그게 둘레랑 똑같아. 근데 반대 방향이란 말이 나오면 하나는 이렇게 가고 하나는 이렇게 와서
성률이 합이네요.
거리의 합이 둘레야. 이 공식은 이거 2학년에도 나오고 3학년에도 나오고 그냥 둘레가 나오면 무조건 합 아니면 차야. 반대면 합, 같으면 차.
속력도 그렇잖아요.
그렇지? 여기 근데 여기 보면 9번 읽어보면 반대 방향이라고 써있어 분명히. 이걸 써야 돼. 그럼 둘레가 2.4km, 이거 미터로 바꾸면 2400은 이거는 거리에 대한 식이야. 동시에 출발했으니까 시간이 x라고 생각해볼게. 그러면 A는 속력이 240, 시간이 x, 거리가 얼마지? 고속시에 거리 구하는 거 어떻게 하지?
시간 곱하기 속력.
시간과 속력 240과 x 곱하면 어떻게 되지?
20x, 아, 20, 240x.
240x. 이게 A가 움직인 거리인데 합이라고 했으니까 더하기 해주고, 그 다음에 B가 있는데 B도 시간이 똑같아. 동시에 출발했으니까 시간이 x, B의 속력은 360. 그럼 B가 움직인 거리가 얼마지?
360x.
360x. 이거 풀면 돼. 이 식은 이게 끝이야. 그럼 이거 다 더하면 240과 360 더하면 600x는 2400이 되니까 x는 4.
4분 후.
그러니까 4분 후. 이 반대 방향은 더하고 같은 방향은 빼고 무조건 그래.
선생님, 뒷부분 그래도 많이 맞았는데
잘했던데 보니까 어머니.
앞에가 좀 문제가 있네요.
아, 그거는 진짜 계산을 실수지 않을까.
네 인생은 문제가
부호 실수하고.
아니 그건
인성 문제 있어?
그러니까 이제 활용 파트에서는 작은 걸 미지수로 잡는 게 유리할 때가 있는데 10번에 학생과 공책이 있어. 학생 수랑 공책 수 중에 어떤 게 더 작지?
학생이죠.
그치, 학생이 적지? 왜냐면 학생한테 뭐 공책 6개 줄까 말까 생각하니까 학생을 X로 잡으면 돼. 그럼 공책 가지고 식을 할 건데 학생한테 6권씩 준다 했어. X명 있으면 몇 개 준 거지 그러면?
X
아니 학생 한 명당 공책을 6권 줄 거래.
6X
6X. 6X를 줬더니 10권이 부족하다 했어. 그럼 뭐라 써야 되지?
마이너스 10
오케이. 또 공책의 수에 대한 얘긴데 학생한테 5권씩 줄 거래. 그럼 몇 개 준 거지? X명 있으니까
5X
5X. 그렇게 했을 때 7권이 남는다. 그럼 뭐라 써야 되지?
플러스 7.
그럼 이거 X를 왼쪽 오른쪽 어디로 보낼까?
오, 왼쪽, 아, 왼쪽이요.
왼쪽 하면 되겠지? 숫자 오른쪽 하면 X는 17. X가 학생의 수였으니까 17명. 답 2번 되겠지?
아, 근데 11번이 진짜 헷갈렸어요.
11번도 같은 원리야. 여기도 의자가 있고 뭐 학생이 있는데 여기도 문제를 읽을 때 의자가 적을까 학생이 적을까?
의자가 적죠.
의자가 적지. 왜냐면 의자 한 개에 6명씩 앉을까 말까 고민하잖아. 그러니까 의자가 더 적어. 그러니까 학생이 무조건 작은 게 아니니까 상황에 따라 작은 걸 X로 잡아야 되고 X가 아닌 거에 대한 식을 쓸게. 학생의 수. 의자 한 개당 6명 앉을 건데 X개 있어. 그럼 몇 명 앉을 수 있지?
6X
6X를 앉았는데 2명이 서 있다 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플러스
그럼 이제 의자 한 개에 8명씩 앉을 건데 의자가 X개 있어. 그럼 몇 개 앉은 거지? 몇 명?
X
아니, 의자 한 개에 8명이 앉을 건데 의자가 X개 있어.
8 X.
8X 앉았고 근데 8X 앉았을 때 빈 의자는 없는데 마지막 의자에 4명이 앉았다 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지. 왜냐면 8명 앉아야 할 거를 4명 앉았으니까 4명이 부족하게 앉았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6x 더하기 2는 8x 빼기 4.
이게 의자 수죠.
그치. X가 의자 수지. 정리하면 2x는 6이 돼. X는 3. 중요한 건 x가 의자의 수야. 답이 3이 아니라는 거지. 학생의 수 구하려면 3을 여기 집어넣으면 돼. 그러면 x가 3이면 6x 얼마지? 응? X가 3이면 6x 얼마?
18.
18. 그러니까 18에서 2를 더하면 돼. 답은 20개. 아, 20개란다. 20명.
<laughs>
그러면 12번도 보면 이거는 작업산인데 완성을 1이라고 표현해볼게. 혜진이는 3시간 만에 완성한다 했어. 3시간에 1을 한다 했는데 그럼 1시간에 얼마 하지?
3분의 1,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이름이 되게 특이하네. 향연이 있는데 5시간에 완성한다고 했어. 단위를 항상 낮춰야 돼. 1시간에 얼마나 한다는 거지 그러면?
5분의 1,
5분의 1. 이제 함께 한다 했어. 함께 하면 얘네들을 더해야 돼. 3분의 1과 5분의 1 더하면 얼마지?
15분의
15분의 5랑 15분의 3이잖아. 더하면?
8.
15분의 8. 15분의 8에서 뭔가를 곱했을 때 완성한다니까 1이야. 그 네모가 얼마지 그러면?
1, 에?
아니 여기를 찾아야지. 15분의 8 곱하기 네모는 1이야. 그럼 네모가 얼마지?
15분의 7.
이게 헷갈리면 분모 없애볼게. 분모 없애려면 왼쪽 오른쪽 얼마 곱해야 되지?
15.
15 곱하면 돼.
와우.
그러면 8 곱하기 네모는 15야. 그 네모 얼마지 그러면?
15분의 8.
아니지.
<laughs>
8 곱하기 네모는 15. 네모를 구해야 돼.
8분의 15.
그치, 네모는 8분의 15. 아, 1시간당 그 15분의 8을 한다 했는데 그럼 8분의 50, 8분의 15시간이 필요하겠지?
그냥 이거 1 나누기 15분의 8 하면 되지.
답은. 그래도 되고 편한 대로. 그다음 13, 14, 15가 진짜 어렵지.
14, 15를 아예 못 풀었어요.
아니 근데 13, 14는 진짜 고등수학 하는 애도 잘 못하더라고.
그러면 왜 그걸 저희한테 내주시는 거예요?
아니 내가 낸 게 아니고 그게 문제가 있는 건데 이게 계속 그러니까 아니 안 풀어도 된다는 게 아니고 교육과정에 있는 건데 그 1학년 교육과정에 있는 건데 2학년도 못하고 3학년도 못하고 잘 못해.
그러면 이건 안 풀어도 된다고 하면 되시지 않습니까?
아니 뭘 왜 낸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 정가 원가 퍼센트 나오면 일단 다 겁먹어. 어떻게 할지 잘 모르고.
일단 선생님이 수학학원을 책임지시는 분이니까 교육청에 가서 제도를 바꿔달라고 말하면 되지 않을까요?
어. 아니 뭐 제도까지 바꿀 필요는 없는 것 같긴 한데.
약간 3학년 문제를 6학년이 못 푸는 수준.
아니야 근데 2학년도 못하고 3학년도 못하는데 분명히 교육과정상 1학년에 있는 내용은 맞아.
이게 없으면 다음 시간에 테스트 안 보는 걸로 합시다.
그러니까 이 13번은 4개를 써야 돼. 4개.
어? 선생님 이거 맞았네요.
어? 그러니까 세보형이 잘했는데? 원가가 있으면 정가가 있고 정가가 있으면 할인가가 있고 할인가가 있으면 이익까지. 이거 위에서 밑으로 쭉 내려와야 돼. 원가가 궁금하니까 궁금한 거 X로 잡아볼게. 원가가 X. 그래서 30% 이익 붙여서 정가 정한다 했으니까 정가 얼마지?
X 플러스 10분의 3x.
그치.
계속 밑으로 내리면 돼. 정가가 이거야. 그 밑에 써주고. 할인가는 얼마지 그러면? 500원 할인한다 했으니까?
여기 그 정가에다가 마이너스 500.
그치, 마이너스 500. 이제 이익을 생각해야 돼. 이익은 뭐 빼기 뭐지?
판매가 빼기 원가.
판매가 빼기 원가인데 판매를 항상 할인하는 가격에 팔아. 여기요. 할인가 써주고. 원가 얼마지?
X.
동영이가 이걸 잘했네. 그러면 이걸 계산하면 이익이 100원이야. 그럼 정리해주면 되는데 x 플러스 10분의 x 3x 빼기 500 빼기 x 하면 x가 사라지고 10분의 3x 빼기 500은 100. 그럼 10분의 3x는 600. 정리하면 x는 2000? 이렇게 원가가 2,000원인 거 구할 수 있어.
아, 그 다음부터는 못하겠어요, 이거.
14번?
네.
이것도 어렵지. 14번 같은 건 시점이 있는 문제인데 과거랑 현재가 있으면 뭐가 중요하지? 미지수로?
과거.
항상 과거를 잡아야 돼.
이거 예전에 다 알았었는데 <laughs> 다 까먹어가지고.
아니, 이거 어려운 거 맞아?
선생님, 선생님 습관처럼 저희 어렵다고 하면 습관처럼 항상 어려운 거 맞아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응? 이거 어려운 거 맞으니까 그렇지. 이걸 잘하는 학생이 보기 드무니까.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
아, 주원이도 잘하지.
맞아,
아, 주원이도 잘하긴 하지.
호영아, 주원이도 잘해.
이 친구가 더 잘해.
맞아, 맞아.
그렇긴 한데,
아, 이 친구가 더 잘해.
당연히 잘하지.
호영, 주원이도 잘하고 호영이도 잘하지.
이거 따로 하는 거 아니에요? 다 이거.
뭐 열심히 공부하는 거 좋은 거지. 여튼
예, 열심히 하는 거지 얘는.
아, 부럽다.
그러니까 문제 작년과 올해가 있는데 항상 작년을 기준 잡아야 돼.
와, 부럽다.
올해 여학생 수를 물어봤지만 작년 여학생 수를 먼저 미지수 잡아볼게. 작년 여학생이 X명 있다 하면 작년 남학생은 몇 명이지? 작년에
1150 마이너스 X.
그치. 이제 이거에 대한 식을 짜야 되는데 감소했다 했어. 부호가 뭐지?
마이너스
3%니까 분수로 쓰면?
100, 10분의
아니, 100분의 3이지. 100, 근데 남학생 몇 명이었지?
아, 그
작년 남자가?
저기 1150 마이너스 X
오케이. 그다음 증가 부호 뭐지?
플러스
여기 2%니까 100분의 얼마?
2.
여학생은 X.
여기가 되게 중요해. 얘에 대한 식의 정보는 변동성에 대한 식을 짠 건데, 그치?
마이너스 7?
1143이라 쓰면 큰일 나. 계산식이 우주까지 올라가. 그러니까 마이너스 7이라 써야 돼. 얘를 정리해야 되는데 100을 다 곱해줘야
큰일 나죠, 큰일.
<laughs>
돼. 여기 정리하면 계산이 좀 불편하긴 한데 1150에 마이너스 3 곱하면 마이너스 3450이 될 거고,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x 곱하면 플러스 3x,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700.
그렇죠.
그러면 여기 중간에 5x가 있고 마이너스 700에다가 마이너스 3450을 보내면 보자, 이게 한 3000에서 250을 빼야 되니까 2750. 그럼 5x는 2750까지 나오고, 여기 정리하면 x는 보자, 500, x 550이네.
550?
그러니까 답은 550이 절대 아니지.
와,
X는 작년에 대한 기준이었으니까 그걸 항상 놓치면 안 돼. 이게 올해.
이게 이거 이 증가.
550을 일단 써주고, 증가니까 더하기 써주고, 550에 2% 얼마지?
1%가
5.5명이지.
11명 증가.
11명을 더해야지. 550에 11 더하면 얼마지?
561.
561. 이거는 2학년 1학기에도 그대로 나와. 연립방정식에.
연립은 어떻게 구하는 거예요?
연립이 x, y 쓰는 거야. 얘가 다 똑같아. 이거랑 똑같은 건데 지금 1학년 내용은 1150 빼기 x라고 하잖아. 얘를 y라고 쓰면 2-1이야.
네.
X, y를 쓰면 그게 끝이야.
아,
그러니까 똑같이.
2차 방정식 아니에요?
야, 1차지, 1차. 연립. 그러니까 미지수가 두 개 있다는 거지.
아,
1차인데.
저걸 풀 수 있어요.
똑같은 원리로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지금은 좀 어려울 수 있고.
<laughs> X 마이너스.
그래서 미지수 x, y 가지고 식을 짜는 게 2-1이야. 똑같이 막 몇 퍼센트 감소 증가 문제가 나와. 2-1에. 일단 이제 그러면 15번 이것만 딱 하고 쉬는 시간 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장미꽃이 몇 송이냐가 궁금하니까 장미꽃을 X라고 해볼게.
네, 다 풀었어요.
그러면 되겠다.
오, 네.
아, 그 종이 교재를 내가 계속 둔 거 같은데?
아이고.
아, 그거 고치면 되겠네, 그거 일단. 뒤에 37페이지까지 갈 거라.
완전다.
그러면 9분의 4 송이를 부모님께. 그러면 x의 9분의 4. 9분의 4x 생각하고, 이번엔 5분의 2 송이라 했으니까 또 5분의 2x 생각하고.
37까지 숙제예요.
이번에 나갈 거야, 이번에. 저번에는 31까지였고. 그리고 그들의 차의 세배한 수를 장미꽃은 친구에게 주고.
그냥 빼면 되잖아.
얘네들을 빼면 돼. 9분의 4랑 5분의 2 빼면 얼마지?
45분의 2.
45분의 보자. 20에 45분의 2. 그럼 45분의 2의 3배 한 수. 그러니까 45분의 여기 3배 하면 15분의 2가 되겠네.
아,
15분의 2x. 이거 생각하고, 그 다음에 남은 한 송이가 이렇게 이렇게 있고 4개를 다 썼는데 이걸 다 합치면 장미꽃이 돼야 돼. 그럼 식은 이렇게 9분의 4x 더하기 5분의 2x 더하기 15분의 2x 더하기 1 했을 때 x가 나와야 돼. 이거 분모 없애려면 몇 곱하지 그러면?
45.
45? 45 괜찮겠네. 45 곱하면 되겠네. 45 곱하면 여기 20x, 여기 18x, 여기 6x 더하기 45는 45x. 이거를 다 정리하면 38에 6을 더했으니까 이게 44x야. 그럼 45x에다가 44x 넘기면 어떻게 되지?
1x.
1x. 그럼 1x는 45. 그럼 15분의 답은 45? 45송이. 그러면 쉬는 시간 하면 되겠다.
아, 뭔지 모르겠어.
쉬는 시간.
지금 몇 시예요?
지금 5시?
한 문제만 풀면 딱 3장 남네요.
그러면.